고조군, 이이가라. 스태. 이 방송은 에니모아의 스폰서의 제공으로 이루어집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인형에게 인사를 하는 남자. 겨우 <laughs> 귀래다네. 히나 인형을 만드는 카시라시를 꿈꾸는 고조입니다. 일찍이 부모님을 여의고 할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고등학생인 고조 오랜 상처 때문에 친구를 만들지 못하고 혼자 지내죠. <laughs> 혼자 앉아서 생각에 잠긴 고조에게 갑자기 날아오는 한 여학생. 네고조 고조와 정 반대의 성격을 가진 키타가와입니다. 처음다 밝고 친구도 많고, 방과 후 청소 시간. 자 あと頼むわ悪いなごじょ。ジャムロ、ホンジャサチョンソルルハゲデンゴジョ。クテブネがドローンニダ。カチチョンソルルルハネンキタくん、押しつけられてないそれ、頼られてるんじゃなくて、パシられてるだけだから。自分の気持ちは、自分のために言わなきゃダメだよ。あれから何日もたってるのに、キタガワさんの言葉が頭を離れない。俺はいつでも自分の気持ちを押し殺してきて。 다음 날 학교 의상실에서 인형 옷을 만드는 고조오 겹사네 <목소리> 눕테쿠카라네. 맛테데네. 키타가와 등장이요. 키타가와상. 고멘, 다이부 아프지 않 <목소리> 아니, 뭐야? 새코이. 예상외의 반응으로 인형을 예뻐해 주는데요. 처음디어褒めてもらえた.俺の好きなも

お嬢様は知ゾクラブハレンチミラクルライズ2のクロエシズクタなんですってヌルジョ2ってエッチなゲームですよねそういうゲームは女性は敬遠してやらないと思ってました好きなものに男とか女とかって関係なくないすんがん、イエ떠올チ마ガタオラ먹게ム죠クッーワケデジャじゃあ始めようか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まず最新からですねチスルをェギウィエチュマレコジョエジベチャジャオンキタガワ早速しよっか どなたか他の方にしていただくことはできませんか採寸の際は下着でと書いてありましてじゃーん水着着てきたしこれなら余裕でしょ後ろを向いてもらえますか落ち着け集中しろ正面は取り乱してしまう後ろなら 마음을 다잡고 불순한 마음을 버리고 진지하게 치수 재기를 합니다. 순조롭게 사이즈 확인을 끝낸 고죠. 키타가와는 발 사이즈도 재달라고 합니다. 어 <목소리> 그때 사람 피마르게 하는데 재능이 있는 키타가와네요. 정확한 의상 만들기를 위해 게임을 봤습니다. 그날 밤 <laughs> 완벽하게 오해를 사버린 고조. 타가와 씨, 학교変わらず男付き合ってたり 사귄다는 소문이 퍼지자 기타가와를 피하게 되는 고조. 今から買い物行かない衣装の材料一回見ときたくってさ。すみません。遠慮しておきますえ。えちょっとギタガワーが悪いと言うと、トマンナは、スマボリゴマンでよ。オニューセンガタラナは、ヨペサチキューブネヨ。今日、私のこと避けてたよね実は、付き合ってるのかとまで言われてるのが、耳に入って。んじゃ、付き合っちゃう 이빠꾸 없는 상여자 박력 넘치게 고조의 손을 잡아 끌고 가는데요. 결국 같이 의상 재료를 쇼핑하러 온두 사람. 원래 겨우買い物 するつもりじゃなかったんで手持ちがないんですがほ 그렇게 마음껏 쇼핑 합니다. 저녁까지 깔끔하게 먹은 고조와 키타가와. 세가멈 最近のコセコ怖ー<い>ゴジョエゲコスプレサジンデルボヨジキタガワスンギジボタンドンニョウルバグプチュジュニダンゴジョウクンえっい,いえそういうわけじゃヒナ人形はじいちゃん家で初めて見たんですこんなに綺麗なものが世の中にあるんだあの日から俺にとって綺麗は心から思った時でないと言えないと言いますかゴジョウクンチョウ そういうつもりじゃクロンゴジョルイエージュるのバーキタガワそうだそのイベントっていつあるんですかちょうど2週間後にあるみたいじゃねゴジョくん2週間後たった2週間で完成させないといけないのかもし間に合わなかったらあんなに楽しみにしているキタガんサを失望させてしまうためた時間がないチベトラオンゴジで何ができたんだえ

かなりまずいんじゃ. 중간고사 공부도 하고 바쁜 와중에 의상을 완성시키려는 고조 결국 해냅니다. 고조군, 혹시시지 아가 가오늘나 이벤트에 뜰줄 몰랐나? 죄송합다 아가 제가 제대로 말하지 못했어요. 뭐야? 난다. 좋았다. 맞이 안 왔다면 어떡해? 나도 너무 걱정 아니 이런 천사가 있나? 소대, <laughs> 통스해미마겠까 どうせなら全体のバランスも見たいのでウィッグと化粧もしてみましょうファジャンドバイカジちゃんと雫ずたんに慣れてる北川さんは立派な雫ずたんですコスプレですしやはり雫ずたんのイメージにあったポーズの方がさちエネチゴボギロワンとザラン待って今のなしもう一回撮ってははいせーの 시즈쿠탄이 나왔다. 아침의 고수이면 이쪽가. 그렇게 코스프레 이벤트에 다가 키타가와. 코스 댄요. 마지우레신. 그때 사진 작가가 시즈쿠를 알아보고 다가옵니다. 모시카시테 촬영 라메디시다. 예, 전제 오케이스. 포즈お願いします. 어느덧 키타가와를 찍으려는 줄이 생겼네요. 표정 연기도 잘하는 키타가와. 재밌었어요. 좋았다나. 그때 고조에게 달려오는데.

함께 집으로 돌아와 코스튬을 빨래하는 두 사람, 빨래 방법을 설명하는 고조의 옆태를 뚫어져라. 저 나보다 들키는 키타가와, 그리고 때마침 들어오는 할아버지 키타가와를 발견하고 그동안의 오해를 풀게 됩니다. 키타가와는 그런 할아버지와 고조를 바라보고, <목소리> 완전히 사랑에 빠져버리고 말죠. 다음 날밤 할아버지와 대화를 나누는 고조. 와거나. 하이. 마이유리, 여아다나스금시가 드디어 다 마린짱의 의상 속리가 오메니아 좋았던 네가 장래 이 인형 속리 때나라. 인형 데케를 믿어 줘, 다음에 나서. 이런 나뭔 미토게요. 하이. 키타가와의 집을 찾아갔는데요. 오메, 이다

ごめん塩コショウの他何か入れました鶏ガラスープの素と醤油をちょっと入れたかなそれでこんなに美味しくなるんですねえいいですね美味しいです時間にくるら気まいごさとくんなごゴジョウ海行こうぜ今からえ本当に来てしまった今日は撮影に来たんですか全然違くて期末終わったじゃん海行くべ そうだキタガワさんはこういう人だった아주キタガワ덕분에즐거운デートを하게되었습니다波、本当に冷たい足が沈んでいくんですが、mm、海初めてかよ。あはい。えマジ行ったことのない場所が多くて、じいちゃんにいろんなものを見ろって言われたんですが、いいですね。<音 intéressant> 海、綺麗です。じゃあ、あたしといろんなとこ行こうよ、ふ、二人で。

本当はファンで塗ってんの。死子なわんね俺の服を着てる。なだろうこの気持ち。五条君顔赤くない気のせいでは。じゃあ気がよく。崎にファンでならなきゃだけど。ど 아주 과감한 키타가와 때문에 머리가 어지럽습니다. 남성 옷 가게에 온 고죠와 키타가와. 끄가어 아타시가 してあげる。これどうとりあえず着てみ는데요 <laughs> 중증이네요. 그리고 만화 카페에 온두 사람. 키타가와는 또 다른 만화를 소개해 주는데요. 아시 리즈큥 코스모스 s 다요네 하다이로 메다요네리즈하인와이캐이나 키타가와 니요고가리즈 코스프레 촬영을 위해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스튜디오가 아닌 러브호텔이었는데요. なん러브호텔이스타시오던는었데 분위기에 코스튬까지 장착하고 등장, 화장과 가발까지 장착하면 리식용 완성. 이분위기하 가발까지 장착이 분위기에 코스튬까지 장착하고 등장, 화장과 가발까지 장착하면 리 완성. 기에코스튬이 분위기에 코스튬까지 장착하고 등장 화장과 가발까지 장착하면 리 완성. 하 物足りなさというか、できればメッセンが欲しいかもしれません。俺の上に乗ってくださいカナメクの視点からラりましょう重かったらすぐ行ってよコジョウィオ・ラタザー、ウィアマンチャリアムシアキタガワマジでコスの全部が楽しすぎる俺もすごく楽しいですクロダ・들린옆방소리撮影に夢中になりすぎて上に乗れてスタガワさん今すぐ俺から降りてください <laughs> お、アンデー

어쩐지 포즈 잡는 게 예술이더라 키타가와를 위해 마츠리에 가게 되었습니다 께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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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께서께서께서께고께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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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께서께서께가서 헤에서 멀리서 가 들리는 것어 듣는 것만으로도 하지만 이 시선이 다 서로를 마주보는 두 사람 신발끈에 쓸려 발이 전부 까진 키타가와를 업어서 데려가는 고조 내년에는 절대 조심할거야 내년에 그렇게 둘은 내년에도 함께 올 것을 약속합니다 너네 그거 이미 사귀는 거야 그리고 그날 밤 どうしたんですか? 공포영화를 봐서 무섭다고 연락한 키타가와. 너네 이미 사귀는 거라고. 그렇게 둘은 자기 전긴 통화를 이어갑니다. 응. 잠들어가는 고조의 목소리를 듣던 키타가와. 고조군, 스키다요. 어야스